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일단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미국 직투계좌의 수익금은 삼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소비자 물가지수 미국의 씨피아이가 발표되고 난 후 현재 제 수익금은 사천만 원 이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미국 직투계좌만 말이죠. 즉 돈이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으로 하루가 채 되지 않은 시간에 육백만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이 발생된 겁니다. 이러나 저러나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제가 늦은 밤 영상을 업로드하는 이유는 방금 전 소비자 물가지수 헤드라인 씨피아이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코어 씨피아이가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아까 제 계좌가 갑자기 육백만 원 이상 늘어난 것을 보면 누가 봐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둔화되고 있구나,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되었구나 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고, 실제로 전월 대비로 살펴보고 전년 대비로 살펴보더라도 소비자 물가지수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모두 예상치보다 둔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 작년 칠월에 최고치를 찍었기 때문에 이번 달 씨피아이까지는 이 기저효과 때문에 더 둔화를 보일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기저효과 덕을 톡톡히 보았죠. 그리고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은 다음 달부터입니다. 이제 다음 달부터는 작년도 둔화를 시작하면서 이 기저효과로 둔화를 덜 보이고 심지어 물가가 재상승할 수도 있다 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죠. 이 부분을 잠재우려면 주거비 둔화가 반영되어야 하는데요. 일단 이 부분은 다음 달 얘기니 넘어가고, 현재 예상치보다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자 당연히 긴축 우려가 줄어들게 되면서 주식시장은 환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씨피아이가 발표된 직후 로켓을 쏘아올리며 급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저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를 중요하게 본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화면 속 노란색 그래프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코어 씨피아이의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이게 오 퍼센트대에서 끈적끈적하게 머물던 코어 씨피아이가 드디어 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서 시장이 더욱 환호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검정색 헤드라인 씨피아이 둔화는 말할 것도 없으며 현재 삼 퍼센트까지 둔화된 모습이죠. 코어 씨피아이는 예상치가 오 퍼센트였는데 그리고 지난달에는 오 점 삼 퍼센트로 발표가 되었는데 이게 사 점 팔 퍼센트로 나오면서 드디어 잘 안 잡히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드디어 잡히나? 라는 기대를 심어주었고, 이게 잡히게 되면 연준의 긴축 명분이 하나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지속해서 둔화를 보여주면서 지겨운 인플레이션 싸움은 드디어 끝났나? 라는 희망을 계속 심어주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걸 세부적으로 살펴봐야겠죠. 특히나 제가 이번 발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주거비의 둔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거비는 시장 예상치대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주거비 역시 피크를 찍고 내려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슬슬 반영되기 시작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 주거비의 상승률은 팔 퍼센트에서 칠 점 팔 퍼센트로 상승률 둔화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맨하임 중고차 가격 지수가 삼 개월 연속 하락하며 근원 소비자 물가 둔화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물가가 둔화한 모습이고 아직 맨하임 지수 하락을 다 반영하지 못한 걸로 봤을 때 향후 주거비와 중고차 하락이 더 반영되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코어 씨피아이 역시 둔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발표로 인해 투자자들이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바로 연준의 금리 인상이 그렇게 빡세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다 라는 기대감인데요. 이 기대감 때문에 미국 국채금리는 씨피아이가 발표된 직후 주식시장과 반대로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주식시장의 또 호재죠. 그리고 어제 새로 진입한 스윙투자 개별 종목은 오늘 이 씨피아이 둔화 호재로 인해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저는 좀 더 들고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도하거나 추매하는 대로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포지션 공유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멤버십 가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기재해 둘 테니 제 유튜브 채널 멤버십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하락장을 견뎌낸 분들은 경제적 자유로의 첫 발을 디뎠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경제적 자유라는 그 문을 드디어 열었습니다. 이제 그곳으로 향해 걸어가면 되는데요. 다만 뛰어가면 다리에서 떨어지고 뛰어가면 계단에서도 넘어집니다. 우리는 돌다리를 건넌다는 마음으로 조급함을 버리고 여유있게 하나하나 돌을 두드리면서 안전한지 확인하면서 그렇게 건너서 경제적 자유에 도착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웅주비라는 것은 하락장에서도 좋고 상승장에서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락장에서는 오히려 수량을 더 모으고 평단가를 더 낮춰서 하루 만에 계좌가 천만 원씩 움직이게 이 자산의 크기를 쌓을 수 있는 것이고, 상승장에서는 웅덩이에서 매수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계좌가 양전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하락장에서도 좋고 상승장에서도 좋고 올라도 좋고 떨어져도 좋고 가장 확실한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지금 바이든 정부는 여전히 지원 정책을 통해 사실상 돈을 푸는 행위가 지속되고 있다고 하죠. 그렇다는 것은 지금도 화폐 가치는 우하향하며 현금은 여전히 쓰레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높은 비중을 미국 증시 그 자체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만큼 좋은 자산은 그 이상으로 오르기 때문이며, 좋은 자산이라는 것은 오름과 내림을 반복하지만 결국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가는 그런 우상향 자산을 뜻합니다. 저는 수익금 사천만 원에 만족해 매도하지 않습니다. 수익금이 일억이 되어도 매도하지 않을 겁니다. 현재 제 투자금으로 다섯 배까지 버티면 수익금은 십억 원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최소 열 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제 수익금은 최소 이십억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여러분이 느껴지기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열 배 그리고 수익금 이십억이 말도 안 되는 허언증이라고 생각되실 겁니다. 그러나 전 진심으로 가능하다고 확신하고 여러분들께 그걸 보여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좌 상승을 보면서 좋은 밤 혹은 좋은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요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